Let's go.
레고 레고.
자, B분의 A, 그 다음에 A, 어, A분의 B, A분의 C.
C분의 B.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B분의, B분의 A에다가 C분의 B지, 그제? C분의 B에다가 A분의 C. 요거 뒤집어진 것 같은데 A분의 C에다가, 아! A분의 C에다가 그 다음에 B분의 A에다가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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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마이너스 A분의
A, B분의 A.
너무 헷갈리죠?
C분의
B분의 A 맞지?
네.
B분의 A.
A분의 B여야 되는데?
A분의 C,
아, B분의 A 맞아?
네.
그 다음에
B분의 A.
C분의 B.
C분의 B 맞아?
네.
뭐야? 똑같은 거야?
오.
진짜 어이없어.
어이가 없네?
목소리 왜 저러는데?
이딴 걸 문제라고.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얘들아 B로 한번 묶어볼래?
왜 이렇게 화내냐?
B로 묶으면 B 있는 게 A, 이에이지?
오?
B분의 이에이. 뭐야? <laughs> C분의 B, A분의 C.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거지.
네.
뭐야, 뭐야 이게?
진짜 어이없어.
에이비씨, 예, 에이비씨. 그럼 여기는 A에는 뭐 곱해줘야 돼요? 자, 생각해보세요. 얘가 에이비씨가 되려면 에이씨 곱해지는 거니까 A제곱 C 되겠고, 얘는 B제곱?
A 제곱 C. B 제곱 C.
잠깐만. 이게 에이비가 곱해지는 거니까 B제곱 A.
A.
요거는 비씨가 곱해지는 거야. 비씨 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더라.
제곱.
따당 따당 곱하면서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C, 마이너스 이쪽에도 안 하고 저쪽에도 하자. 이에이 제곱 C에 이비 제곱 A에 이씨 제곱 B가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다 라고 하는데, 이 마이너스 넘겨서 저쪽으로 보내면 플러스 하고 영. 자, 이런 관계식 나와서 이제 얘를 뭐, 무슨 정리해줘요? 세제곱 아님 제곱이. 자, 이걸 무슨 정리해줘야 되죠?
내림.
그렇죠. 문자의 내, 내림차순 정리는요, 문자가 한 개일 때 쓸까요? 문자가 두 개 이상일 때 쓸까요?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그치. 문자가 한 개일 때는 인수정리 쓰는 거야.
네.
문자가 한 종류면 인수정리 쓰는 거고, 문자가 세 개 이상일 때 쓰는, 두 개 이상일 때 씁니다. 문자 두 개 이상이고 식이 길 때, 이때는 내림차순 정리. 그럼 이것도 두 개 이상이나 세 개나 되니까 요걸 뭐 해버리자? A, 자, 차수 작은 거 골라보세요. 다 똑같죠? 그러면 그냥 이럴 때는 A로 묶어주세요. A로 묶어줬더니 A 제곱으로 묶었더니 이씨 더하기 이비 되나요?
이 C. 끝.
끝이죠? 이씨가 끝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씨의 A 제곱이고, 그 다음 A 있는 걸로 묶었더니 이비 제곱 플러스 삼비씨, 그 다음에 이씨 제곱 B 이렇게 되겠네.
이 B 제곱 B C.
와우.
Wow, surprise. 자, 그러면 <laughs> 여기 뭐랑 뭐로 찢어야지 얘가 나올까 하고 보니까 와, 복잡하다.
음.
B? C? 이거 두 개 찢어서 이렇게 되려면
답이 없는 거 아니에요?
B 제곱이 아, 아 B 제곱이 아니지.
어?
어?
뭐가 빠졌어 지금.
이거 돼요, 근데?
비제곱 뭐야?
이거 아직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어.
이비 제곱 맞지?
아닌데?
절망적.
아니야.
만,
인수분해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될 거야. 마이너스 삼이었잖아, 그치? 두 배하고 삼 넘어가서 삼이지?
네.
일, 이, C 이렇게 다 바꾸고 이 씨면은 C가 없지? C만 있는 게 없지?
쌤!
어어.
비씨 있어요.
어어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빨리 하고 뒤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 자면 안 돼. <laughs> B분의 A, C분의 B, A분의 C.
응.
A분의 C, B분의 A, C분의 B. 다 있는 거 같고, 이게 마이너스 삼이고, A, B, C는 영이 아니고. 어, 이거 다 풀었는데. 매우 매우 간단한 건데. 여기서 인수분해만 되면 되는데. 아! 이게 곱해서 더한 거지, 얘들아? 그치? 곱해서 더해서 이거 되는 거지?
근데 애초에 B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러면
맞아요.
B제곱이 못 나와요.
못 나와요.
Impossible.
Yes.
yes, 그러면 no.
어,
위에 있는 식을 다, 다르게 한번 묶어볼까?
B로 묶어봐요.
그럼 또 똑같아, 그러면.
그거랑 더 똑같은 거예요. 다른 식을 찾아요.
음, 아니, 아니, 이, 이, 금방 할 수 있어. 다시 하자. 여기서 이거 쌤, 이거 안 틀렸지? 여기까지. 요거 만들었고, 통분했고, 통분하는 과정에서 잘못했나? A, B, C 다 곱하면 여기 A, C 곱해지는 거니까 A제곱 C 맞고, 여기는 B제곱 A 맞고, 얘는 B제곱 C 맞고. 맞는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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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로 아까 잘못 묶었나요? 일단 내림차순 정리가 안 되면 안 되거든. 되긴 돼야 되거든. 이씨의 A제곱 나오고, A로 묶었을 때 이비 제곱에 삼 에이비 삼 비씨 나오고, 그 다음에 이씨 제곱 B. 이게 왜 안 된다는 거지? 여기 지금 B, B가 없어서 그런가? 아, 거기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아, 영이 아니라고 나와있네. 어떤 값이 아니네. 아, 여기서 이렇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나와 아닌 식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요 식을 이용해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
임의로 거기서 뽑아내는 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안 나오나? 아씨, 여기 A, B 더하기 C, 이 씨 안 나오지 이거?
음, 쌤이 잠깐 시간 줄 테니까 문제 하나만 풀어봐. 이십일 번 뒤에 거. 내가 계산을 잠깐 한 번만 다 해보고 다시 다시 한번 해보고 얘기해줄게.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어, 나 그렇게 풀었는데. <laughs> 뭘 잘못 봤지? 다시 봐야 되겠다. 응. 십일 번의 답이 영이라면 이 문제는 오류인데? 내가 문제 잘못 보고 풀었는데. 이십 번이지. 아! 얘들아!
네.
이거 아니네!
어?
왜요?
왜요?
문제 이거 아닌데?
어?
뭐라고 적혀있어?
다른데 왜 소리로?
뭐라고 적혀있었어? 저 에이비씨라 적혀있었어?
네.
네.
우리 책에 그렇게 적혀있지?
네.
네.
이런 씨 개떡 같은. 그러니까 문제가 안 풀리지. 나 처음에 저렇게 안 나왔었거든. 미안, 요 문제 에이비씨 아니야. 그래서 틀린 거야. 어쩐지 안 풀리면 안 돼.
에?
이게, 이게 원래 알, 블랙라벨에는 이렇게 안 적혀있다.
어?
누가 지워요?
어, 블랙라벨 뭐라고 적혀있냐면, 어, 내가 확인을 해보니까 에이비씨가 아니라 비에이씨가 나와있네. 첫, 최초에 풀었을 때 저렇게, 저런 풀이가 아니었던 걸로 어렴풋이 기억을 했는데 역시였어요. 저 확인해보니까 비에이씨네요.
절망적.
쏘리. 포스트잇 필요한 사람?
저요.
지우면 돼.
지우면 돼요?
뭐라서.
음, 포스트잇 필요한 친구들은 요거 쓰고, 이건 책에 오타가 났던 거예요, 프린트. 필요, 필요해?
버릴게요.
음, 자.
감사합니다.
음. 여기.
감사합니다.
네. 또 필요한 친구. 지아 괜찮아? 지아 다시 해. 음, 다시, 다시.
볼까? 종현이 괜찮아? 어, 다시 올게. 자, 시작하자. 어, 빨리 하자.
프린트하는
아, 그러니까 이상하지. 이게, 이게 말이 될 수가 없거든, 인수분해가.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 적혀있냐면 책에 제대로 적혀있는 게 이렇게 피디에프랑 같이 봐야 돼, 문제 볼 때. 십이 번에 음, F, C, C 문제, 문제 만드는 것도 되게 힘든 거야, 이런 거 보면. 그치? 답이 안 나오는 문제도 꽤 많으니까.
있다.
그, 그게 절대 다수예요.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는 답이 안 나오는 문제들이겠죠? 여기서 얘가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답을 못 구해요. 얘 계산하면 지금 순서를 보면 이거 분의 이게 일이야, 그지? 그 다음은 이거 분의 이거, 이게 이고 일, 이. 그 다음 또 A분의 C 이게 삼이에요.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럼 요거 분의 요거니까 A분의 B, 요거 분의 요거니까 C분의 A, 요거 분의 요거니까 B분의 C 더하기 요거 분의 요거니까 A분의 C, B분의 A, C분의 B. 이게, 이게 맞았죠. 이게 이거지. 그래서 A로 묶었더니 B 더하기 C, B로 묶었더니 C 더하기 A인가? B로, 어, B로 묶었더니 A 더하기 C, 그 다음 C로 묶었더니 B 더하기 A 더하기 C, 어, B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요 상태로 통분하는 거지. A, B, C는 이렇게 곱하면은 B제곱 C 더하기 B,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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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두 개 곱하면은 잠깐, 얘 A잖아, 그지? 그럼 비씨를 곱하는 거죠? 비씨를 곱하는 거니까 여기다 비씨를 이렇게 곱했다고 생각해보세요. B제곱 C 되고요. 비씨 제곱이 됩니다. 여기는 뭘 곱해야 되냐면 여기는 에이씨를 곱하는 거죠. 그래서 어, A제곱 C 더하기 에이씨 제곱, 여기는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비, A제곱 B 이렇게 돼서 얘가 마이너스 삼. 근데 요거 모양 보니까 이거랑 몇 번이라고 쌤이 외우라 그랬냐면은 아까 위로 쭉쭉 갔을 때 몇 번 하나 있었지? 두 문제 건너뛰고 뭐 외우라 했던 거 있는데
번
십칠 번.
어 거기서 어떻게 나왔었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그렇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요거 다 전개한 거, 이게 이게 뭐가 되었죠? 이게?
아,
요거 아까 외우라고 했던 거. 저 부분이 어떻게 되더라? 위에 적혀 있는 걸로 의해 보면 아, 좀 다른가?
조금 더, 네.
네.
그냥 해야 되네? <laughs> 아! 요거 뭐로 묶어? C로 묶어버려. 그냥 C로. C로 묶으면 C제곱으로 묶을까? 어, C제곱 이렇게 묶었더니 뭐랑 뭐랑 인수분해 시간 오래 걸리는 거지 뭐. A랑 B, 그 다음에 C로 묶었다. C로 묶었더니 B제곱 더하기 지우면서 가봅시다. C제곱 지우고요. 아까 거 문제 잘못된 거예요. 이거 문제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C로 묶었을 때 어, A제곱이랑 B제곱.
A제곱.
그 다음 C 없는 게 어, A, B로 묶었을 때 A 더하기 B 요거 맞습니까?
네.
어, 요 밑에 A, B, C 있죠? 밑에 A, B, C 쪽으로 어, 일단 뭐 적어놓고 갈게요. A, B, C 마이너스 삼인데요. 요거 이쪽으로 넘기면 뭐가 되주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이 돼주고, 이것도 넘어가면서 C로 묶어버리면 이런 식이 나온다. A 더하기 B의 C 제곱에 이게 넘어가면 C의 계수가 되면서 플러스 어, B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플러스 A제곱하고 C가 된다. 그 다음 또 다시 에이비에 A 더하기 B 해가지고 이게 영인 거야. 쟤를 넘겨서 안에다 집어넣었네. 아이쿠야, 이거 아까 봤던 그거랑 똑같네. 일하고 A 더하기 B, A 더하기 B하고 에이비 따당 곱해서 더하면 요거 나오는 거 맞죠? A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에이비를 더해주면 얘가 되니까, 그지? 그래서 일과 A 플러스 B로 계수를 분리하고 요것도 이걸 두 식을 분리를 해서 따로 곱해주면 돼요. 근데 요 뒤에는 사실 뭐가 붙어야 되냐면 요 뒤에는 C가 이렇게 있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했더니 다음 식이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는데요. C 더하기 A 더하기 B 하나와 에이비, A, 에이씨, 비씨, 에이비 이렇게 하나 인수분해가 돼요. 근데 얘가 영이 아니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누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빵이거든. 그래서 통분하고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이 문제의 열쇠는 여기 있죠. 얘를 인수분해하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만들었을 때 구하고자 하는 게 영 되는 거 알겠지, 얘들아? 통분 한번 하면 답이 영이야. 그치? 십일 번, 이십 번에 어, A분의 일이랑 B분의 일이랑 C분의 통분하면 위에가 저거거든. 어, 하면은 A, B, C 분해하면 여기는 B, C, C, A, A, B 이렇게 나오게 되고 위에가 빵이니까 결과적으로 빵이다. 넘어갑시다. 인수정리. To anyone. 이거 풀었나요, 여러분?
네.
어, 이거 인수정리는 뭐 해도 돼요. 그냥 집어넣어서 찾아도 되고 내림차순 정리도 되고, 그죠? 그 다음 이십이 번도 그냥 집어넣고 찾, 이거 뭐야, 내림차순 정리, 아, 내림차순 정리에 주어서 중요한 조립제법 푸는 방법 원리 알려줄게.
조립제법 내림차순 있어요?
어, 조, 이거를 인, 내림차순 정리를, 아, 인, 아, 내림차순 정리라고 했구나. 인수정리죠, 네. 조립제법은 인수정리를 하기 위해서 쓰는 도구죠. 근데 지금 주어진 문제를 보면 나연아, 얘가 마이너스 육인데, 어, 얘를 지금 개수를 떼냈더니 일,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왔어.
네.
어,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서 일단 일 숫자를 집어넣어 볼 텐데, 어, 여기서 있잖아. 여기 자리에 오는 숫자 있잖아. 여기 오는 숫자를 우리가 K라고 할 때 K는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거지? 그걸 한번 얘기를 했어야 됐거든, 쌤이. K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이 주어진 식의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지. 최고차항의 계수의 계수 아니에요. 계수의 약수 분의 상수항이 마이너스 육이지. 상수항의 약수 를 가져오고 거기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한 숫자가 바로 K가 될 수 있는 숫자예요. 전부 다 된다는 건 아닌데 K 자리에 오는 숫자는 저런 얘기야. 그러니까 밑에 일의 약수는 일인 거니까 마이너스 육의 약수는 그냥 육의 약수라 생각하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줘버리면 일, 이, 삼, 육. 얘가 바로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K가 가능한 녀석이다 라는 얘기야. 그럼 저기 넣을 수 있는 숫자는 한 여덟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육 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을 이 자리에다 집어넣는 것이니까요.
이.
음, 그러면 이를 한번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 중에 선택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 두 개 더하면 사, 하면 팔, 하면 삼 하면 이, 하면 빵 해서 한 번 더 되는 거 요거는 뭐 마이너스 일인가요? 일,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사. 자, 그럼 인수분해 했더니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어, 여기서는 요거 체크하자고 선생님이 한번 풀어본 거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자, 공통인수 갖는 문제 이십삼, 이십삼 번.
예.
자, 이게 지금 두 식이 공통인수를 가진다라고 했는데 인수분해가 딱 되니?
아니요.
일단 앞에 있는 식만 봐도 뭐가 있어?
A.
어, A, B, C, A 막 이렇게 쓰니까 이게 묶이기가 힘들어. 근데 뒤에 있는 식을 잘 보면 이십삼 번에 뒤에 있는 식은 인수분해가 먼저 될 것 같아. 얘는 어떻게 해놓을까요, 여러분? 요 놈은 뒤에 있는 식을 먼저 조립제법을 쓸 텐데요. 음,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일, 일, 마 삼, 마 사, 마 사. 해서 뭘로? 이로 조립제법 먼저 할까? 음. 마이너스 사 약수 중에 이로 한번 가볼게, 쌤이. 이, 삼, 육, 삼, 육, 이 하면 여기 사. 한 번 더 되네, 한 번 더. 마이너스 이로 한번 가볼게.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런 건 얘들아 그냥 쌤이 쉽게 하는 것 같지만 나도 집에 와서 고민해서 숫자 집어넣어보면서 한 거야. 너희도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고. 이거 마이너스 이는 집어넣었더니 일 하고 마이너스 이는 영. 어? 너는 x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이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었구나. 근데 일 차식이 공통인수잖아. 그럼 일 차식이 공통인수면 뭐가 인수일 수가 있어? 이가 요 식이 공통인수일 수 있고, 그제? 아니면 얘가 공통일 수가 인수일 수 있겠지? 얘가 공통인수라면 앞에 식에다 대입했을 때 영이 돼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 자, 그 A로 시작하는 그 식에다 대입을 해보면 십육 에이 더하기 팔 비 더하기 사 씨 플러스 십육 에이가 나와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십육 에이다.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나와가지고 영 되거든.
그럼 여기서 C가 뭐가 돼버리냐면 C가 마이너스 이비가 돼버려. 자, C 자리에다 마이너스 이비를 대입을 하면 이 식이 십, 어, A x의 네 제곱 플러스 bx의 세제곱 마이너스 C가 이비니까 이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되는데 요 두 식과 요 식을 따로따로 묶었더니 A로 묶었더니 x 네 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식 하나와 여기 B로 bx의 제곱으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고, 그럼 얘가 x, A, 어, x 마이너스 이로 묶이잖아. 그지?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묶었을 때 뭐가 나오지 얘들아? 묶었을 때
X 제곱 아니
어? C는 마이너스 이 맞지? C는 마이너스 이비. 선생님 제대로 대입한 거죠? C는 마이너스 이비. 근데 A, B, C가 다 양수인데 이건 무슨 짓이지? A, B, C 다 양수지? 어, 봐봐, 봐봐. 여기서 A, B, C 다 양수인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그지? A, B, C가 다 양수니까 여기서 모순이네. 일 번 버리시고. 이 번에 X 플러스 이가 이게 공통인수면, 공통인수면 쌤 이것도 다시 한번 더 집어넣어보잖아. 집어넣어보면 십육 에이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사 씨 마이너스 십육 에이 이렇게 나오더라고, 쌤 계산한 게. 그래서 약분했더니 이번에는 이제 C가 몇 B가 딱 나와버려. 어, C가 이 비가 나와버리는 거야. 이게 이제 조건이 맞아 떨어진 거지. 그래서 여기 다시 위에 식에다 집어넣을 필요는 없고 밑에 구하고자 하는 식에다가 그 식을 다시 대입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식이 에이엑스의 오 제곱에 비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C 이렇게 식이 되는데 C가 이 비니까 에이엑스 오 제곱? 음, 이렇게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하고 이게 어, 마이너스 이 비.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두 개 묶어. 그러면 에이엑스로 묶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사 하나 나오지, 그지? 그 다음 이거 두 개 묶었더니 뭐 나올까?
X 제곱
어, 그치, 그치, 그치. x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인가요? 아, 네 제곱이죠. 어, 미안해요. 네 제곱. 여긴 x제곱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이로 다시 묶었더니 어, x제곱 플러스 이니까 에이엑스에 x제곱 플러스 이 나오고 b 이렇게 나오더라고. 음. 그치?
네.
그러면 이제 요걸 다시 전개를 하면은 식이 나오는데 얘는 어, 어 그러면 다, 답이 뭐가 되겠어?
사 번의 인수.
공통인수. 요게 돼야 되겠다, 그치?
네.
얘가 공통, 얘가 인수다. 인수인 거 딱 찾았을 때 이, 답이 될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죠? 자, 넘어가 주세요. 그 다음 이십 몇 번?
아, 이십사 번. 자, 이십사 번은 여기 입체의 모양을 잘 보시면 요렇게 크게 생긴 녀석에서 가운데를 뭐 하자는 얘기?
어요.
어, 뚫잔 얘기. 이렇게 해서 가운데 이거 하나 뚫고 또 어떻게 뚫어야 돼? 여기 앞쪽에서 이렇게 또 뚫지, 그지?
네.
이렇게도 뚫고 그 다음에 옆으로도 뚫는 거지, 이렇게. 옆으로도 다 뚫는 거야. 이렇게 싹 다 뚫는 건데, 그러면 일단 전체 부피가 얼마지, 얘들아? 큰 거 부피. 요거 부피는 x 세제곱.
X제곱.
그렇지. x 세제곱이고 그 다음 가운데 구멍 뚫으면 얘는 얼마 나올까요? 요거, 요 기둥 한 개. 여기 길이 y, y니? 아, 그러면 y제곱 x인데 그걸 세 개를 빼는 거야. 그 요렇게도 빼고 옆으로도 빼고 앞으로 이렇게 뺄 건데 빼다 보니까 가운데를 한 번 빼야 되는데 가운데를 몇 번 뺐어? 세 번 뺐으니까 몇 번은 두 번, 몇 번 더 해줘야 돼. <laughs> 말해버렸어. 이와이에 세제곱 이렇게 내줘야 돼. 자, 이거 인수분해 이렇게 보면 되게 쉽다. 이 계수 있잖아. 계수를 앞에 계수와 뒤에 계수에 맞춰서 일, 이로 두 개로 찢어봐. 그러니까 하나는 앞쪽에다가 나머지 두 개는 뒤쪽에다가 이렇게 묶을 수 있도록. 요런 방법도 한번 익혀보세요. 아, 요걸 이렇게 둘로 찢어서 볼 수도 있구나. 그럼 x로 묶었더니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하나 생기고요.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으로 묶었더니 x 플러스 일이 생기나요? x 플러스 y가 생기나요? x 플러스 x 마이너스 y가 하나 생기네요. 어, 이렇게 생겨서 얘네들도 지금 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야. 그리고 x 플러스 y랑 x랑 곱해지는 거니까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 돼주거든. 그럼 x 마이너스 y가 제곱이 되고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식이 인수분해진다라는 거죠.
답은 일 번.
네, 뒤로 넘어가 주세요. 계수가 뭐인? 계수가 대칭인 이십칠 번 계수가 대칭인. 자, 에프엑스가 x 몇 제곱? 네 제곱 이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b. 아이, 몇 분이야?
삼십 분.
어,
아!
완전 그 숙제 질문 받느라 다 나가버렸어.
네.